테스 형네 집. 테스 형 높은 데 사시네. 이 연인산 소망능선 코스 주차장을 검색해보면 다들 백둔리 주차장이라고 하는데 백둔리 주차장이라는 곳은 없어요. 공식적으로는 백둔리 주차장이 아니라 소망능선 주차장입니다. 백둔리 주차장 검색해봐야 안 나와요. 소망능선 주차장으로 검색하세요. 그래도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제가 오늘 가서 정확한 주소를 딱 찍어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여기야. 백둔리 주차장이 아니라 소망능선 주차장이라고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서 여기 백둔리 2코스 소망능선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가봅시다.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시작부터 왜 이러냐? 잠깐 내려가면 알겠지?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오, 잣나무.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아, 여기 너무 좋다. 걸을 맛이 나네, 걸을 맛이 나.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힘들지 않은 건 아니고요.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연인산은 시작하자마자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시작을 합니다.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
참고하세요.
난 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100년 이상 된 철쭉터널 인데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철쭉 필 때 다시 오는 걸로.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아, 근데 이제 벌써 개화 시기가 얼마 안 남았네. 아, 근데 그때는 산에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 연차 쓰고 평일날 가도 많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전부 다 일출 산행으로. 철쭉 능선을 지나고 나오면
널 보면 꽃길을 걷는 기분.
2.4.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하늘이 보이는 구멍? 아, 들어갈 수는 없구나. 아, 무섭다. 옛날부터 연인산을 한번 가볼까 말까 고민은 많이 했었는데 결국 아직까지 안 간 이유가 여기 그렇게 조망이 멋진 곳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사방이 좀 막혀있는 편이라. 그래서 망설이다 망설이다 와봤는데 뭐 이 정도 숲이면 조망 없어도 돼. 좋군 좋군. 피톤치드 피톤치드.
원래 오늘 날씨가 흐려서 산에 갈 계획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오전 한 10시 좀 넘어가니까 해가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서울에도. 그리고 이제 집이 불광인데 그쪽에 이제 집 앞에 잠깐 나갔더니 그때쯤부터 해서 등산 복장을 하신 분들이 스물스물 어디선가 하나 둘 나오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laughs> 해 뜨는 거 보자마자 바로 산에 가시려고 나오시기 시작했나 보더라고요, 다들. 이런 산쟁이들. 그거 보고 저도 바로 뛰쳐나왔죠. 아까 1.9km 남은 지점에서 한 10분? 10분 정도 더 올라오니까 갑자기 또 급가파른 구간. 연인산이 피톤치드 맛집이네요. 아, 이 집 피톤치드 잘하네. 아, 맛있어, 맛있어. 제가 어제도 가평에 있었거든요. 되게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연인산으로 와도 여기 눈이 있을 거란 상상을 못했는데. 그래서 아이젠도 안 챙겨왔는데 큰일 났네. <laughs> 이렇게 또 등린이는 하나 배워갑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맑으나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든 아이젠은 항상 챙겨야겠다라는. 왜냐면 뭐 진흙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여름에도 또 하나 배워갑니다. 등린이 업그레이드. 우샤 우샤. 웜에 완매 완매 와매 와매. 자, 이제는 깔딱은 끝났겠죠?
테스 형네 집? 테스 형 높은 데 사시네. 좋은 데 사시는구나. 오, 안드로메다 2400 경 킬로미터. 경조, 10조, 100조, 1000조, 경, 10경, 100경, 1000, 2400 경 멀어. 태양 가깝네. <laughs> 너무 태양 가까웠어. 영숙이네 집이 저쪽이었어? 영숙이 이사 갔나 보네. 원래 저쪽에 안 살았는데 이사 갔네, 이사 갔어. 내려갈 때는 장수능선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생각했었는데 지금 시간도 조금 늦었고 땅도 이래서 <laughs> 무리일 것 같아요. 장수능선으로 가면 내려가다가 깜깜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원점으로 회귀를 해야겠네요. 다음에 또 오지. 철쭉 보러 올 때는 장수능선으로 와야겠다.
전체적인 난이도는 사실 눈과 진흙만 아니었으면 그렇게까지 힘들 건 없었을 것 같아요. 비슷한 높이대는 아니지만 용문산보다는 조금 쉽고 유명산보다는 조금 어려운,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가보고 싶은 산 리스트 중에 한 세 가지 산 정도는 항상 마음속에 품고 다니거든요. 1번은 굉장히 높고 어렵고 힘든 고난이도의 산 하나, 2번은 굳이 따로 시간을 내서 가보고 싶은 마음은 그리 없고 <laughs> 그냥 갑자기 시간 났을 때 한번 가보고 싶은 산이 2번. 3번은 굉장히 낮고 작고 유명하지 않은 산 3번. 그 세 가지를 항상 마음속에 품고 다니다가 실행에 옮기는 편인데, 1번은 작년 여름 전까지는 지리산이었어요. 지리산 등부동 코스. 근데 그거 해결되고 이제 거기에 다른 어떤 산과 코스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연인산. 여기도 이제 다른 어떤 산을 채워 넣어야겠죠. 아니 그냥 연인산 계속 돌까? 장수능선으로? 오케이 오케이. 2번에 연인산인데 장수능선으로 계속 돌고, 3번에도 이것도 작년 여름 전까지는 원적산이었어요. 원적산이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산은 아니었는데 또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 갔다 왔으니 1번, 3번에 들어가 있는 그 산들, 저의 리스트는 비밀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셔서 꾸준히 보시다 보면 여기였겠구나 싶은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아, 근데 제가 말한 그 1번 산이 여기였었겠구나 싶을 것이고, 아, 그 3번 산이 아마 여기였겠구나 싶을 겁니다. 꼭 찾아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나 근데 얘를 어떡하냐? 얘를 어쩜 좋니? 헐. 여기 주차장에 화장실이 있는데 어디 물 나오거나 그런 데가 없어요. 손도 못 씻어. 하하이. 트렁크에 싣고 가야겠다.